오유진, 이 이름을 듣고 떠오르는 것은 무엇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마치 트로트계를 뒤흔든 천재적 존재 그 자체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미스트로 삼에서 보여준 그녀의 강렬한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 한 시대를 예고하는 선구자로서의 존재감을 각인시켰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그녀의 파란만장한 성장 이야기와 더불어 지금 그녀의 월수입은 상상 이상의 금액에 달하고 있다는 소식은 트로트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다. 오유진은 미스트로 삼의 참가자 중 가장 큰 화제를 모은 인물 중 하나다. 그녀가 무대에 등장할 때마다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되었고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그녀의 노래를 들었다. 그저 어린 나이에 트로트 가수를 꿈꾸던 소녀였던 오유진은 미스트로 삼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뚜렷하게 드러내며 트로트 프린세스라는 칭호를 얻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청아하면서도 깊은 감성을 담고 있어 듣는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며 무대 위에서의 성숙한 매너와 강렬한 퍼포먼스는 그녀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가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이유가 되었다. 하지만 오유진이 보여준 가장 큰 충격은 그녀의 나이에 비해 너무나 성숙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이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무대에서는 그 어떤 고난과 역경도 느껴지지 않았고 오히려 그녀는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드러냈다. 그녀가 보여준 무대에서는 단순히 트로트를 넘어 전혀 다른 장르의 음악도 담겨 있었으며 그 모든 스타일을 완벽히 소화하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이는 곧 그녀가 트로트계를 넘어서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했다. 오유진의 감동적인 가족 이야기, 그녀의 성공 뒤에 숨겨진 눈물과 희생. 오유진이 이룬 성공 뒤에는 그 누구도 몰랐던 감동적인 가족 이야기가 숨어있다. 어린 시절 오유진은 어머니와 할머니의 사랑 속에서 자라며 힘든 환경을 극복해왔다. 어머니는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 밤낮으로 일해야 했고 그 공백을 채우기 위해 할머니가 그녀를 돌봐주었다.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오유진은 꿈을 포기하지 않았고 그녀의 노력과 가족의 헌신이 결국 지금의 그녀를 만들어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진심으로 담아내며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미스트로 삼에서 오유진이 선보였던 모란 무대는 그야말로 눈물을 자아내는 장면이었다. 이 무대에서 그녀는 어머니를 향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깊은 감정을 표현하며 이를 본 관객과 심사위원들은 그 진심에 감동을 받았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오유진의 모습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감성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을 보여준 순간이었다. 미스트로 삼 이후 오유진의 인기는 상상 이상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그녀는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다방면에서 활동하는 만능 엔터테이너로 자리잡았다. 최근 그녀의 방송 및 행사 출연료는 무려 일 점 오억 원을 넘나들고 있으며 이는 그녀가 신인 가수로 데뷔한 이후 몇 배 이상 상승한 금액이다. 그야말로 대중의 관심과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계를 넘어 광고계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다. 그녀는 미스트로 삼 출연 이후 열두 개 이상의 광고 제안을 받았으며 그녀의 청순하고 밝은 이미지는 다양한 브랜드로부터 러브콜을 받고 있다. 현재 오유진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활약하며 그녀의 인기는 그 어떤 스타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 그야말로 오유진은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오유진의 미래, 끝없이 펼쳐진 가능성. 그녀의 행보는 더욱 기대된다. 현재 오유진은 학업과 가수 활동을 병행하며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다. 최근에는 예술고등학교에 합격하며 더욱 본격적인 음악 활동을 펼칠 계획이다. 이 학교는 많은 유명 아이돌과 가수들이 거쳐간 명문 예술고등학교로 오유진이 더욱 성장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할 것이다. 그녀의 가능성은 끝이 없다. 지금까지 보여준 실력과 노력, 그리고 가족의 사랑을 바탕으로 오유진은 계속해서 발전해 나갈 것이다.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할 수 있는 오유진의 미래는 더욱 밝고 그녀의 행보는 계속해서 대중들의 관심을 끌 것이다. 결국 오유진은 단순히 트로트 신동이 아닌 다방면에서 재능을 발휘하는 예술가로 성장하고 있으며 그녀의 성공은 단지 운이 아닌 끝없는 노력과 끊임없는 도전이 만들어낸 결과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오유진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그녀가 가진 가능성과 열정이 그 어떤 것을 이길 수 있을 만큼 강력하기 때문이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어린 가수가 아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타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다지고 있다. 또한 오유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그야말로 음악 산업에서 별처럼 빛나는 존재로 글로벌한 영향을 미치는 스타로 자리 잡았다. 국내 트로트계는 물론 해외에서도 그녀의 목소리와 예술적 재능이 널리 알려지고 있으며 그 잠재력은 끝없이 확장 가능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국내외 전문가들이 그녀를 분석하며 강조하는 점은 바로 그녀의 음악적 깊이, 감성적인 가창력, 그리고 대중과의 소통 능력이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오유진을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첫 번째로 오유진의 가장 큰 강점은 단연 그녀의 가창력이다. 그녀는 나이답지 않게 깊고 감성적인 음색을 지니고 있으며 이 음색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뛰어난 적응력을 보여준다. 전문가들은 그녀의 목소리가 그 어떤 트로트 가수와 비교해도 독특하고 그 음색을 통해 깊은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또한 그녀는 무대에서 보여주는 에너지와 감정 표현력에 있어서 그 어떤 무대도 장악할 수 있는 능력을 지녔다고 입을 모은다. 오유진의 노래는 단순히 가사와 멜로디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사람의 심금을 울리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다. 특히 그녀는 미스트로 삼에서 보여준 노래의 감동적인 해석과 그 무대의 열정으로 많은 전문가들에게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확신하게 만들었다. 오유진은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뚜렷하게 드러내며 그녀만의 스타일로 트로트 장르를 재해석하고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무대를 선보였다. 이와 같은 그녀의 뛰어난 음악적 역량은 많은 전문가들로부터 찬사를 받았다. 오유진의 대중적 인기는 단순히 음악적인 부분에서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대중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쌓아가는 데 주력하고 있다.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행사에서도 그녀는 자신의 매력을 발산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그녀의 인기는 더욱 높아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그녀가 가진 팬들과의 관계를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이러한 대중적 인기와 영향력이 그녀의 음악적 성취를 더욱 빛나게 해준다고 분석한다. 오유진은 미스트로 삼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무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광고와 방송 출연을 통해 점차적으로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입지를 다져가고 있다. 광고 업계에서도 그녀의 상큼한 이미지와 밝은 에너지 덕분에 수많은 브랜드들이 러브콜을 보내고 있으며 그녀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글로벌한 인플루언서로 자리잡고 있다. 이와 같은 그녀의 인지도와 영향력은 그녀가 향후 어떤 활동을 하든 항상 대중의 큰 관심을 받을 것임을 시사한다. 오유진의 부와 성공은 그 어느 때보다 눈부시다. 그녀의 출연료와 수입은 매년 급격히 상승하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경제적 성공뿐만 아니라 그녀가 가진 사회적 영향력까지 입증해준다. 전문가들은 오유진이 최근 몇 년간 상승세를 타며 그 수입이 매우 높은 수준에 도달했다고 분석하고 있다. 미스트로 삼 이후 그녀의 방송 및 행사 출연료는 일 점 오억 원을 넘나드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는 신인 가수로 데뷔했던 시절과 비교해 몇 배 이상 상승한 금액이다. 이와 같은 급격한 경제적 성장에는 그녀의 탁월한 실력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노력하고 도전하는 그녀의 태도가 크게 작용했음을 강조하는 전문가들이 많다.
특히 오유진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데, 이는 그녀가 음악뿐만 아니라 방송, 광고, 행사 등 다양한 영역에서 모두 성공을 거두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그녀는 현재 광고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 중 하나로 다수의 브랜드들이 그녀를 모델로 선택하며 이는 그녀의 이미지와 대중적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잘 보여준다. 전문가들은 오유진의 이와 같은 다방면에서의 활약이 그녀의 수입 상승에 크게 기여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경제적 성공은 계속해서 확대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오유진의 꿈은 단순히 트로트계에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자신이 가진 음악적 재능을 바탕으로 더 넓은 세계에서 활약하고 싶어 한다. 그녀는 이미 다양한 장르에서 실력을 인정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통해 그 가능성을 확장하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 특히 그녀는 팝, 발라드, 댄스곡 등 다양한 장르에서의 커버를 통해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 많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오유진이 향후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른 음악 장르에서도 큰 성과를 거둘 것이라고 예고하고 있다. 물론 오유진이 지나온 길은 순탄치 않았다. 어린 시절의 어려운 환경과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그녀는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도전해왔다. 그녀의 성공 뒤에는 눈물과 희생이 있었음을 전문가들은 강조하며 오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히 성공한 가수의 이야기가 아니라 수많은 젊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이야기라고 평가한다. 그녀의 도전과 노력은 그녀를 더 큰 아티스트로 성장시켰으며 앞으로의 가능성은 끝없이 열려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다.